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로베이스 코인 한번 살펴보실 건데, 최근 들어서 이 코인이 바닥에서부터 꿈틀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큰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정확히 주황색 21선 맞닿는 부분 150원 부근에서 타점 잡아들였다가 정확히 전고점 라인까지 매도 신호 드렸었고 거의 뭐 하루 만에 60% 가까운 상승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런 식의 단타 종목은 제가 소통방에서만 얘기해드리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재타점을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 촬영하게 되었고요. 자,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에 지금 상황에서 앞으로 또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도 오늘 중요한 쟁점이 나와 한번 살펴보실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이렇게 수익 내고 빠졌었던 지지구간 이 가격을 다시 한번 이탈하게 되니까 해당 자리가 저항으로 막혔었죠. 그러면서 추세를 좀 안정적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 결국엔 이 80% 가까운 상승분을 모두 토해낸 채 다시 한번 이 주황색 21선에 맞닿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추세가 확실하게 상방으로 열려있는 건 맞는 것 같고, 제가 해당 타점을 잡아드릴 때도 기존에 하락할 때는 없었던 이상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면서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와주게 되었으니까 우리가 단순한 물량 소화 과정으로 보시면 안 된다. 한 차례 더 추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도 확신했던 겁니다. 지금 이 느닷없는 급등과 함께 거의 뭐 두 달 가까이 하락 횡보하던 기간들이 물량을 소화해내버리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게다가 한 차례 더 나와줬던 이 장대양봉에서 오히려 매수세는 추가적으로 붙어주고 그에 따른 매도 물량은 전혀 출회된 흔적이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점부터는 이 상승과 하락 파동을 좀 중요하게 보시면서 구간 구간들을 잘 발라먹어야 지금껏 물리신 분들도 빠르게 탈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이 수익으로 전환하기 위해선 현 시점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자, 큰 틀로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으로 계속해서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조정장인 것도 영향이 있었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아직도 내일이면 또 반등이 나오나 조금만 더 올라가면 그냥 팔까 이런 수준에서만 매매를 진행하세요. 근데 이렇게만 하면 결국엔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게다가 이미 움직인 뒤에 따라붙게 되는 거죠. 이 시장에서 진짜 돈을 가져가는 사람들은 오늘 이렇게 조금 오르냐 내리냐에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애초에 이 종목을 누가 잡고 있는지 또 언제 흔들고 다시 언제 올리면서 이를 어디까지 끌고 갈 건지를 미리 정해놓고 움직여요. 그래서 이 같은 종목을 두고도 누군가는 이런 자리에 몇 번을 털리고 누군가는 계속해서 고점에만 팔면서 이런 식의 꾸준한 수익을 쌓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 사람들처럼 움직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이러한 흐름 자체를 보려는 노력조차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 중요한 건 단순히 우리가 하루 이틀 또 눌리고 올라가는 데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해당 종목의 상승이 나오거나 하락이 나오는 동안에 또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를 함으로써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끌고 갔을 수 있을지를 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되는 부분인데, 정말 신기하게도 과거부터 이 특정 바닥 구간에 잘 잡아두는 사람들은 가격을 끌어올리는 세력들이 이미 정해뒀던 그 목표가를 잡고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일정에 따라서 이 상승과 하락 파동이 나올 때마다 세력들과 똑같이 움직였었기 때문에 애초에 이런 식의 큰 수익을 먹는 분들의 특징이 단순한 운이 아니라 이 세력들이 바닥에 내주었었던 이 급등전 신호들을 미리 잘 포착해둔 사람들이라는 거고, 여기에 뭐 특별할 것도 없어요.
그저 이 코인이 특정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뭐 앞으로 크게 수혜를 받을 만한 내용들이 있는지, 그에 대한 세력 수급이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분들이 이 주가가 다시 한번 레벨업을 할 때 고래들과 같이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얘네들의 예상 시나리오를 파악하면서 세력 스케줄에 따라 도달할 수 있는 목표가 이전에 동일하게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파는 그런 행태를 보이게 되는 거고요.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세력들이 내주는 신호들을 이 가격이 이런 식으로 크게 오르기 전에 미리 알고 있으면서 그에 따라 정확한 목표가를 미리 세워두고 진행할 수 있어야 코인으로 부를 쌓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세력 스케줄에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부터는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가면 좋을지 그에 따라 정확한 이 목표가들을 다시 한번 설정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조만간 이 세력들이 또 한번 이런 일정에 맞춰서 거대한 상승분을 다시 한번 쏴줄 때 이를 또 제대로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가격을 급등시키는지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제가 할 일이고, 다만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반드시 보셔야 될 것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이 세력들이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을 언제 어느 시점에 끌어올릴 것이냐, 그리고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이냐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긴 말 필요 없이 지금 화면에 번호 하나 띄워두었습니다. 제 개인 직통번호인데 여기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이 종목의 종목명을 써주시면 바로 이 두 가지의 쟁점만 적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에 대한 내용이나 가격을 대놓고 올리게 되면 유튜브에서 경고를 너무 심하게 해대가지고 제가 지금 이 번호를 그냥 올려둔 건데, 뭐 우리가 구구절절하게 사연팔이 하거나 더 대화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제 유튜브 영상 봐주시면 저도 그에 걸맞는 도움을 간단하게 드리면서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종목명 보내주시고 나서 제가 그에 대한 가격 라인들을 적어서 답장 드리면 이 매수 매도가 예약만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이 많은 분들이 매수 버튼에 손가락 올리는 건 참 쉽게들 하시는데 뭐 혹여나 물려서 마이너스 5, 60%가 찍히더라도 이 매도는 쉽사리 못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장 보시고 나면 반드시 매도가에는 우리가 예약을 먼저 걸어둘 수도 있어야 되고, 만약 이 자리에서 더 올라갈 것처럼 보여도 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절한 비중 조절해가면서 매도 예약 걸 수 있도록 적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초에 매수하는 타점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 손익비 원칙을 충실하게 지키면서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돈을 잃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항상 들었던 말이 이 손실은 비교적 적게 그리고 수익은 최대한 크게 날 수 있는 매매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이 손익비 원칙만 잘 지켜도 내 돈 지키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최종 매도 가격보다도 훨씬 더 높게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높은 편이구나를 느끼실 거예요. 기존의 하락도 워낙 크게 나왔었고 이렇게 올라갈 만한 이유가 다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부족한 정보들 제가 다 알아보고 떠먹여 주겠다는 건데 해당 타점 안 받아갈 이유가 전혀 없으시겠죠? 만약에 오늘 그냥 보고 넘기시면 조만간 이렇게 크게 올라와 있는 거 보면서 아, 나도 이때 알고 있었는데 그냥 말 듣고 한번 사볼걸, 이 매도 예약이나 걸어놔 볼 거라고 결국 여지없는 껄무새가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리는 거라고 했죠. 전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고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나름의 방법까지 마련을 해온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지금 뭐 하고 있어서 번호를 못 외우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스크롤 내려보셔서 이 설명란에 더보기가 있는데요. 이거 지금 바로 눌러보셔서 확인해보시면 제가 그냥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걸어둘 겁니다. 지금 보이시죠? 뭐 파란색으로다가 링크 걸려있을 건데 그거 클릭해보시면 첫 번째 줄에 문의한다는 문구가 뜰 거예요. 그거 그냥 그대로 보내기 누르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모두 말씀드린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자면, 자, 여러분들은 항상 세력과의 정보 싸움에서 밀리기 때문에 수익을 못 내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한 결과죠. 자, 우리는 통상 직장에 다니거나 또는 사업을 하거나 각자마다의 본업이 있기 때문에 매번 이 코인에 어떤 재료가 붙는지 그에 따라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들여다보고만 있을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언제 어느 시점에 끌어올릴 것이냐, 그리고 어디까지 끌어올릴 것이냐를 이 투자판을 업으로 삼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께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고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매도 예약을 걸어두는 겁니다. 저에게 답장 받아보시면 아실 텐데 그 금액에 대한 매도 예약부터 반드시 걸어두시고, 만약 그렇게 진행한 분들은요, 단언컨대 지금 물린 자리에서 조만간 생각보다 쉽게 빠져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어떤 기준으로 얘를 고르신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좀 종목 고를 때마다 확실한 기준을 세우고 고를 수 있도록 추가적인 설명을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것만 알아도 어디 가서 뭐 코인으로 돈 벌었다 할 수 있는 그런 고수가 되는 거예요. 저 또한 솔직히 말씀드려보자면 평소에는 이 이름 그대로 사라 할 때 사서 팔라고 할 때 파는 그런 간단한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10년 넘게 코인 투자를 해오면서 여지껏 같이 해오신 베테랑 투자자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분들과 같이 여러 노하우를 담아 만들어둔 지표가 하나 있어요. 이 차트 분석이라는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매번 쓰도록 이런 식으로 간단한 설정만 해두면 그때부터는 정말 별거 없습니다. 진짜 하나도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눈으로만 봐도 딱 아실 거예요. 자, 아무튼 그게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건데 얘는 뭐 업비트나 빗썸, 바이낸스 등 트레이딩뷰에 있는 모든 종목에 적용하실 수가 있고 이것만 있으면 솔직히 추후에 상승 나올 종목 발굴하는 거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만 해둔다면 뭐 막말로 바보 아닌 이상 누구나 세력 수급 들어오는 종목 찾아내서 이렇게 고점을 팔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제가 해당 영상에서도 정보방에서도 당일 시황이나 뭐 급등 나올 만한 정보성 내용은 매번 다뤄드리지만 이 가격 라인 같은 경우에 모두가 진입 타점이 다 다르고 제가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올리는 데까지 실시간으로 하기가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영상만 보고 좀 스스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그런 분들 위주로 좀 도움되시라고 나눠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수와 매도 신호를 코인의 큰 변동성에 맞게 띄워주기 때문에 우린 더 이상 이 차트를 들여다보면 시간 낭비를 안 하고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PPT 자료가 이 지표에 관한 설명서인데요. 뭐 이걸 우선 처음 보시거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정하는 법을 좀 간략히 보여드리자면, 먼저 저한테 이 해당 지표를 전송받으시고 이 트레이딩뷰 사이트 메인 페이지에서 이 차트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차트 화면이 나오면 지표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Invite Only Script라는 걸 클릭하시고 제가 전송해드린 이 바이셀 버전 1이라고 나와 있는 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화면에 1버전으로 나와 있는데 설치는 알아서 6버전으로 되는 거고요. 이렇게 처음 설치하면 여기 화면처럼 차트에 시그널들이 발생하고 이 차트 하단에는 빨간색과 하늘색의 가로줄이 생길 겁니다. 이러면 설치가 끝난 건데요. 뭐 여기 작아서 잘 안 보이시긴 하는데 이렇게 파란색으로 buy가 나왔을 때 매수하시면 되고 이 노란색 셀이란 표시가 나왔을 때 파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그냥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이 지표의 설정에서 뭐 매매 시그널이나 시드 변화 그래프, 알람 설정 등의 기능 같은 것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에 대한 설명은 같이 보내드리는 해당 PPT 자료 안에 상세히 있으니까 두고두고 사용해보실 분들은 자료 받아보셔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냥 진짜 쉽게 말해서 이 차트만 보고 매매 진행하시는 분들, 매수와 매도 신호가 떴을 때 알람 울리면 그 신호에 맞게 매매 진행하시면 되는 거라 뭐 수익률이나 여러 상황에 대한 그런 시드 변화도 해당 지표로 미리 예측해서 계산해 볼 수가 있으니까 이 관련해서 설명서랑 같이 받아보실 분들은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 설명란 링크를 참고하시던지 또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다가 이렇게 지표라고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전용으로 배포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받아보셨을 땐 다른 데다 유포는 절대 하지 말아주시고 제 영상 좋아요만 꼭 좀 눌러서 받아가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 일일이 찾아보고 하시는 거 할 필요 없이 가장 빠르게 오늘 영상 내용들을 알 수 있는 채팅방입니다. 여기다 미리 내용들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하나 보고 끝내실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영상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한 박자가 늦어요. 제가 아무리 빨리 올려도 이미 이 차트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세력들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채팅방을 운영하는 거고요. 여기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만 광고도 없고 정보에 쓸데없는 얘기도 안 하고 오늘 뭐가 움직일지 지금 어디가 중요한지만 딱딱 올려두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에 못 올리는 가격 시점 구체적인 내용들 그거 전부 이 안에서 먼저 나갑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영상 올라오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말 자체를 아예 안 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인 거고, 게다가 여기 들어오신 분들 혼자 매매 안 합니다. 계속해서 혼자 고민하다가 물리고 혼자 버티다 더 잃는 그 구조에서 이미 벗어나와 계신 분들이고요. 들어오신다고 해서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것도 아니고 이 정보 흐름만 먼저 잡아두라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 번호 그대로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들어와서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내가 왜 여태에 혼자 있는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지금 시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보를 먼저 잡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판이니까요. 부디 많이 많이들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